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식보관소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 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안 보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산업혁명의 조건은 어떠한 기술 혁신에 의해 생산성이 기존보다 대폭 증가하면 산업혁명이라 부릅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은 현재 사 차 산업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핵심적인 후보군입니다. 최근 사물인터넷이라는 단어가 심심치 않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되어 이전에는 하지 못했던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자동차랑 대화하거나 냉장고, 세탁기와 대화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미 하나둘씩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에 비해 사물인터넷이 생산성을 크게 증가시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니, 고작 작은 기기들끼리 통신한다고 뭐가 얼마나 바뀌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별거 아닌 기술이 생각지도 못했던 아이디어와 만난다면 그 파급력은 우리가 상상도 못할 수준입니다. 만약 발명가가 되어서 무언가 신박한 제품을 발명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부터 놀라운 사물인터넷 얘기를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가 창의력으로 상상할 수 있는 기발한 발명품들은 나올 만큼 나왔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나올 혁신적인 제품은 대부분 사물인터넷을 통해 탄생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물인터넷 없이 살 수 있는 날이 올까? 정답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이 없던 때에 불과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저는 핸드폰도 없었습니다. 당시 저는 고등학생이었는데 같은 반 친구들 중에 핸드폰이 없는 친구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때 친구들끼리 했던 대화가 생각나네요. 아, 오늘 스타리그 봐야 되는데 나중에 핸드폰으로 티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라. 우리 죽을 때쯤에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이천사 년에 했던 대화입니다. 그리고 사 년 뒤에 디엠비가 나왔습니다. 이때는 핸드폰이 없어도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수능을 끝나고 핸드폰 사달라고 부모님한테 부탁을 했죠. 그런데 지금은 핸드폰이 없는 삶을 생각도 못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대본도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출근길에 핸드폰으로 작성하곤 합니다. 언젠가는 사물인터넷 없이는 살 수 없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 시기는 예상할 수 없습니다. 제가 삼 년 뒤에 디엠비가 나올 걸 예상하지 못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럼 지금 개발되는 사물인터넷 기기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누구나 알 법한 사물인터넷 기기들은 제외했습니다. 만약 내가 한창 이력한다, 아이디어 뱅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올 영상들의 영감을 얻어서 대박 터트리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스마트 후라이팬입니다. 후라이팬에 온도 센서와 사물인터넷 칩셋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어디다 쓰냐고요?
But once you get the Pantelligent app on your mobile device, it gives you the skills of a master chef. You see, Pantelligent has a temperature sensor right at the center of the pan and sends data wirelessly to your phone while you cook. What's for dinner tonight? Steak? Salmon? Bacon? Mushroom risotto? Bacon? I'm in the mood for salmon. Let's cook.
여러분들이 요리를 못해도 스마트폰에서 어플로 레시피만 다운받으면 후라이팬이 온도를 감지해서 어떻게 요리할지 명령합니다. 우리들은 후라이팬에 충실한 노예가 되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내 똥손으로 이런 요리가 나오다니 싶은 요리들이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이미 나온 제품입니다만 전 요리를 잘 안 해먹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서 아이디어를 더 발전시키면 엄청난 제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씨이에스 이공일오에 나온 작품인데 스마트 화분입니다. 화분에 수위 감지 센서와 사물인터넷 칩셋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화분에 매일 물과 비료를 줄 필요가 없습니다. 화분 옆으로 상당한 양의 물과 비료를 넣을 공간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에 물과 비료를 담아두면 스마트 화분이 매일 적당량의 물과 비료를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물과 비료가 모자라면 어플 알림 기능으로 알려주죠. 대단한 기술은 아닌데 참 사물인터넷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소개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브이투에이치입니다. 이 생소한 건 뭐야 라고 하시겠지만 가장 근미래에 우리 생활 패턴을 완전히 바꿀 가능성이 높은 기술입니다. 자동차 같은 이동수단과 집을 하나로 연결하는 기술인데 현대자동차에서도 브이투에이치 기능이 탑재된 자동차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달 전인 작년 칠월 현대차는 에스케이텔레콤과 협업해서 브이투에이치 기능이 탑재된 자동차를 선보였는데요. 만약 에스케이 IOT 가입자라면 집에서 에스케이 인공지능 스피커에다가 자동차 시동 걸어줘 라고 외치기만 하면 시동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능이고 자동차 안에서 집에 있는 모든 IoT 제품을 음성인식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안은 프라이빗한 공간이기 때문에 빅스비나 시리와 달리 범용성이 높은데요. 자동차 안에서 집에 있는 보일러 켜줘, 에어컨 틀어줘 이런 말을 한다 해도 쪽팔릴 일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자동차 안에서 에어컨, 보일러를 작동시키고 로봇 청소기나 세탁기, 집안 전등들을 모두 켜고 가스불 등등 모든 에스케이 IoT가 적용되는 제품이 이 기술에 길들여지면 내 자동차와 매일 대화하게 될 것 같습니다.
로봇 청소기 시작.
이렇게 사람과 소통도 합니다. 사람이 하지 않아도 사람이 한 것처럼. 인공지능 로봇 청소의 시작.
그리고 내년 안에 자율주행 기능과 접목시켜서 집에서 음성명령만으로 자동차를 주차시키는 것도 가능하니 점점 더 발전하겠죠.
이외에도 스마트 거울, 스마트 장롱, 스마트 냉장고, 스마트 세탁기 등등 뭐 하여간 엄청나게 많은데 정말 모든 사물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다 보니 이거 다 소개하다간 영상 편집만 한 달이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제품이 개발되고 있더라고요. 정말 어떤 사물에든 적용시킬 수 있다 보니 이렇게 살짜리도 사물인터넷 기기 개발자입니다. 요즘엔 쓰리디 프린터도 있고 아두이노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배우면 우리들도 며칠 내로 나만의 아이디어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살짜리 여자아이가 개발한 사물인터넷 제품만 수십 개입니다. 난 이 나이까지 뭐 했나 하는 자괴감이 들 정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물인터넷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물인터넷은 사 차 산업혁명을 일으킬 여러 기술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만.